아, 그래, 솔직히 주문 토끼는 그래도 B까지는 올려주자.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도 B까지는 올려주자. 음. 딱히 건드릴 건 없어 보이는데. 아, 아노하나 S로 올릴까? 아니야, 근데 A가 나. 아, 이렇게 하자. 아, 근데 진짜 진짜 왜 여기 죠죠가 없냐? 아씨, 죠죠 있었으면 S급에서 드래곤볼보다 바로 앞에 있는 건데. 아, 왜 이, 이거 여기 왜 죠죠가 없지? 진짜로. <clears throat> 어차피 나 이거 야인이라 해가지고 안 봤으니까 이거를 음, 음 이미지 주소 복사. <clears throat> 아이고. 음, 만족. 음. <laughs> 만족. 내 인생 애니메이션 영 위는 죠죠고 일 위 드래곤볼, 이 위 원펀맨, 공동 삼 위는 데스노트랑 은혼, 그리고 공동 사 위가 원피스랑 저 슬램덩크, 그리고 오 위가 바이올렛 에버가든.